안녕하십니까. 드디어 그 이천이십오 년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일월달 한 달 동안에 닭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중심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일월달 운세입니다. 자, 화개살에 삼합이 오는 좋은 기운입니다. 이 화개살 같은 경우에는 보편적으로 머리도 총명하고 또 예술적인 면모와 풍류가적 기질을 좀 가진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아, 생각도 많고 아이디어가 깊어가지고 한의학이나 침술, 역학, 종교 같은 다소 좀 특수한 학문에 관심도 많고 또 그쪽으로 몰두하기 쉽다, 이렇게 보면 됩니다. 어, 당연히 그 교육이나 문화 같은 어, 다소 좀 지적이고 정적인 자, 그런 분야에 관심도 많고 또 능률도 오르는 자, 그런 시기일 수 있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런 가운데 이렇게 삼합이 함께하네요. 이 삼합 같은 경우에는 뭐 선배나 후배, 동창생들, 아니면 직장의 상사나 부하 직원, 어, 동료 직원들의 도움이 상당히 큰 자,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고, 또 그런 분들의 도움을 받거나 함께 추진할 자, 그런 일들이 있는 좋은 기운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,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옛날에 다니던 직장에 복직을 하거나 전에 하던 일을 다시 시작할 수도 있겠고, 또 배우자나 연인 사이 아니면 친구 동료 간에 뭐 트러블이나 갈등이 있었다면은 화해를 하거나 어, 재결합하기도 하는 좋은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일월달 한 달 동안의 닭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구 세 육십구 세 되시는 분들 정유년에 태어나셨고 적색닭에 해당하십니다. 십이운성은 묘지에 속하네요. 이 묘지 같은 경우에는 판단력과 추진력도 좀 부족하고 또 추진하던 일에서는 중단 사태도 오기 쉬운 자, 그런 기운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하는 일이 조금 위축되고 물심양면으로 좀 답답하고 지지부진할 수 있지만은 이런 시기에는 뭐 새로운 일을 도모하기보다는 수승의 기분으로 차분히 보내는 자, 그런 여유와 지혜가 좀 필요한 자, 그런 시기일 수는 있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묘지 같은 경우에는 그 화개살 작용이 있어가지고 뭐 예술적 감각도 좀 뛰어나고 또 정신적인 것을 추구하게 돼가지고 공부를 하거나 기도, 수양하시는 자, 이런 분들한테는 오히려 도움이 되는 좋은 기운일 수도 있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십일 세, 팔십일 세 되시는 분들 을유년에 태어나셨고 청색닭에 해당하십니다. 십이운성은 쇠지에 속하네요. 이 쇠지 같은 경우에는 현역에서 물러난 원로 역할과 유사해가지고 많은 경험과 연륜을 바탕으로 능숙함을 자랑하는 자, 그런 시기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세련된 처리 능력과 실력은 있지만은 투지가 조금 약해지는 자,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고, 또 매사 여유와 융통성을 발휘하지만은 직업상 부침도 조금 따를 수 있겠고, 또 일처리가 매끄럽지 못한 그런 면모도 중간중간에 나타날 수는 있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삼십삼 세, 구십삼 세 되시는 분들 계유년에 태어나셨고 식탁에 해당하십니다. 천간으로 충이 오고 십이운성은 관대지에 속하네요. 이 천간중 같은 경우에는 하는 일마다 스트레스가 좀 많은 자 그런 시기이지만은 현실적인 문제하고는 막 직접 연관되지 않으니까 스스로의 마음을 조금 달랠 수 있는 자 그런 여유와 뭐 지혜를 가진다면은 오히려 생활의 새로운 활력소로 만들 수도 있겠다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십이운성은 관대지에 속합니다. 이 관대지 같은 경우에는 노련미가 조금 부족한 면은 있지만은 추진하던 사업이나 일에서는 상당히 열정적이고 또 부지런해 가지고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자 그런 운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당연히 그 사업은 호전되고 취업을 하거나 승진승급 같은 사회에서 인정을 받는 자 그런 시기라 가지고 금전적인 혜택도 주어지는 좋은 시기일 수 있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십오 세, 백오 세 되시는 분들 신년에 태어나셨고 백식닭에 해당하십니다. 십이운성은 양지에 속하네요. 이 양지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막연하게 구상만 하던 자 그런 일들에 대한 뭐 새로운 여건이 생겨가지고 소규모로나마 시작을 해볼 수 있는 자 그런 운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, 드러는 그 금전의 혜택도 주어지고 다소간의 횡재수도 따르는 안정적인 기운이라 가지고 부모, 형제나 친구, 동료 같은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큰 자 그런 시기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편적으로 행운도 있고 또 주변의 보살핌이 큰 시기지만은 모든 면에서 도움을 받는 자 그런 시기다 보니까 스스로 모든 일을 처리하기에는 조금 힘이 딸리는 자 그런 시기일 수는 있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십칠 세 되시는 분들 기유년에 태어나셨고 황식닭에 해당하십니다. 자, 십이운성은 묘지에 속하네요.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죠. 참고하시기로 하고요. 자, 이번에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한 달 동안의 닭띠분들의 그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좀 중요한 날 중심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삼일날 망신살에 여기는 방합이고요. 여기는 천간합입니다. 이 망신살 같은 경우에는 뭐 최고가 되기 위해서 자신의 체면이나 명예가 조금 손상당할 수 있는 자, 그 정도의 기운이지만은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나 정신적인 안정으로 인해 가지고 뭐 시험이나 선거 같은 상당히 어려운 과정을 좀 극복하고 자신의 신분을 한 단계 끌어갈 수 있는 뭐 좋은 발판이 되는 자, 그런 하루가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일날 반안살에 이건 방합입니다. 이 반안살이 이 방합으로 인해 가지고 좋은 길을 움직이게 되면은 그동안 열심히 노력한 자 그런 일들에 대한 그 대가가 따르는 막 좋은 기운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형제나 친구, 동료 같은 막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으로 학생분들은 성적 향상이나 진학에 성공하는 막 계기도 될 수 있겠고, 또 직장인분들은 승진승급에 뭐 찬스도 따르는 막 좋은 하루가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팔일날 화개살의 삼합이고요. 여기는 백호살이네요. 이 화개살이 삼합을 인해 가지고 이렇게 좋은 기운으로 움직이게 되면은 뭐 사회에서 만난 사람들이나 낯선 사람들의 도움으로 어떻습니까? 옛날에 다닌 직장에 복직을 할 수 있겠고, 또 주변 사람들과 갈등과 트러블이 있었다면은 화해를 하거나 막 재결합하기도 하는 막 좋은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백호살이 있다 보니까 뭐 각종 사건 사고 조금 주의하셔야 되겠고, 또 부부간의 불화와 갈등도 조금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구일날 요 겁살의 원진입니다. 이 겁살 같은 경우에는 그 자신의 가진 것을 좀 잃거나 빼앗기기 쉬운 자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재물을 좀 손상당할 수 있겠고, 또 건강을 좀 잃을 수도 있는 자 그런 기운인데, 이렇게 원진살까지 있다 보니까 부부간이나 연인 사이에는 갈등이나 트러블도 있을 수 있으니까 자 그런 부분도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십일날 이렇게 재살에 충이 옵니다. 이 재살 같은 경우에는 주변 환경이 좀 답답하고 잘 풀리지 않는 막 꽉 막힌 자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, 이렇게 충까지 있다 보니까 뭐 각종 사건 사고 당연히 그 부부간의 불화와 갈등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십일일날 천살의 지지의 합이죠. 이 천살 같은 경우에는 환경적으로 조금 열악한 자 그런 기운이 있을 수 있겠는데, 이렇게 그 육합이 있다 보니까 뭐 가까운 사람들이나 특히 그 이성의 도움이 좀 큰 기운이라 가지고 어려운 환경을 좀 극복하고 어, 자신의 신분을 한 단계 끌어달 수 있는 좋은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공망같이 함께 있다 보니까 노력에 비해서 결실은 조금 부족할 수는 있겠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십이일날 지살의 삼합입니다. 이 지살 같은 경우에는 뭐 이사를 하거나 직장 이동 변동이 따르기 쉬운 자 그런 이동살인데, 이렇게 삼합이 있다 보니까 뭐 사회에서 만난 사람들이나 낯선 사람들의 도움까지 있는 막 좋은 하루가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당연히 그 이동간에 그동안 잘 풀리지 않았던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해결점이 되는 그런 하루가 될 수도 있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렇게 공망이 있다 보니까 역시 어떻습니까? 어, 노력에 비해서 결실은 조금 부족할 수는 있겠다 이렇게 볼 수는 있겠습니다. 각종 부호들 보이는 게 있죠. 여기는 백호살이고요. 여기는 원진, 여기는 어, 지지충이고요. 여기는 공망입니다. 이런 부호들에 대한 뭐 간단한 설명들은 후미에 있는 어, 도표 참조하시기로 하고요. 자, 이 부분은 정유년에 태어나신 분들이 어, 신살별로 어, 좋은 날, 나쁜 날 조금 구분해 놓은 자 그런 자료들입니다. 천을귀인 압록이 오는 날은 뭐 뜻밖의 도움이나 행운, 재물은 아니면 주변에 도움이 큰 행운이 따르는 뭐 좋은 기운이니까 조금 어려운 일들, 뭐 계약을 하거나 시험 보거나 뭐 이런 날들 좀 택하시면 도움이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이렇게 문창이 오는 날은 학업운이나 시험운이 좋은 시기니까 뭐 공부를 하거나 시험을 볼 때 이런 날 택하시면 도움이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 도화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? 자신을 좀 드러내고 뽐내는 자 그런 기운이다 보니까 뭐 데이트를 하거나 미팅, 소개팅 같은 거 할 때, 아니면 부부간의 화합을 다질 때도 이런 날이 도움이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공망 같은 경우에는 그 노력에 비해서 결실이 좀 부족한 자 그런 기운이니까 뭐 계약을 하거나 또 중요한 행사 같은 건 조금 피하시는 게 좋겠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백호살 같은 경우에는 각종 사건, 사고, 또 부부간의 불화와 갈등도 좀 있을 수 있으니까 부부간의 화목에 좀 주의하셔야 되겠고, 또 멀리 나들이 하는 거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좀 좋을 수 있겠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을유년에 태어나신 분들의 자, 좋은 날 조금 신경 써서 보시기로 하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계유년에 태어나신 분들입니다. 자, 이런 날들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신유년에 태어나신 분들이죠. 자, 이런 날 참고하시기로 하고요. 자, 마지막으로 기유년에 태어나신 분들입니다. 자, 이런 날들 천을귀인 압록 문창 같은 경우에는 좀 좋은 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도화 같은 경우에는 뭐 데이트, 미팅, 소개팅 같은 거 부부간의 화합 따질 때도 좋은 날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. 요 공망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? 뭐 계약을 하거나 중요한 행사 같은 거 좀 피하시는 게 좋겠고, 요 백호살 같은 경우에는 멀리 나들이 하는 거 조금 삼가시는 게 좋겠다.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한 달 동안의 닭띠분들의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좀 중요한 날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. 좋은 한 달 만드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